사진 출처, 종로구 제공, 종로구 이천이십오 학년도 대입 정시전형 대비 일 대일 진학상담 진행. 종로구는 수험생들이 성공적으로 대학 입시를 준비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해 학년도 대입 정시전형 대비 일 대일 진학상담을 운영한다. 이번 상담은 수능 성적을 기반으로 전문적인 전략을 수립해주는 프로그램으로 수험생과 학부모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제공할 예정이다. 이번 상담은 오는 십이월 이십삼일 종로구청 십이 층 교육장에서 오후 다섯 시부터 총 오 회차에 걸쳐 진행된다. 서울시교육청 교육연구정보원 대학진학지도지원단 소속 현직 교사 일곱 명이 상담을 맡아 수험생 개개인의 수능 성적과 희망대학 및 학과를 기반으로 최적의 지원 전략을 제안한다. 누구를 위한 상담인가? 상담 대상은 종로구에 거주하는 수험생과 관내 고등학교 재학생, 졸업생 포함 학부모 등이다. 수능 이후 중요한 시기에 입시 전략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들에게 이번 프로그램은 큰 도움을 줄 것으로 기대된다. 신청 방법 및 세부사항. 신청은 십이월 십삼일 오후 여섯 시까지 가능하며 종로구청 누리집에서 서류 양식을 내려받아 작성한 뒤 통합신청 페이지를 통해 접수하면 됩니다. 또한 포스터에 기재된 큐알코드를 활용해 간편하게 접속할 수도 있습니다. 모집 인원은 선착순으로 삼십오 팀이며 최종 참여자는 십이월 십팔일에 문자로 안내될 예정입니다. 이번 상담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종로구청 홈페이지를 방문하거나 아동청소년교육과 교육지원팀으로 전화 문의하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수험생의 성공적인 입시 동반자. 종로구는 수능은 끝났지만 입시는 여전히 진행 중이라며 이번 상담이 수험생과 학부모가 정시전형 전략을 체계적으로 세우는 데 실질적인 도움을 줄 것이라고 밝혔다. 이는 지역사회의 교육 지원을 강화하며 수험생들에게 더 나은 진학 기회를 제공하려는 노력의 일환이다. 수험생과 학부모들에게 중요한 시기 종로구의 맞춤형 진학상담 프로그램은 희망대학으로 가는 확실한 길잡이가 될 것이다. 선착순 모집이므로 서둘러 신청해 최적의 입시 전략을 세울 기회를 잡아보자.